제 아내가 무속하고 연관돼 있다는 거? 그거 다 가짜뉴스입니다.
배우 김규리가 출연한 새 영화 신명. 이 영화가 공개 전부터 뜨거운 화제를 모으고 있는 이유는 단순히 연기력 때문만은 아닙니다. 김건희 여사를 연기한 게 아니냐는 의혹까지 불러일으킬 정도로 놀라운 싱크로율 때문인데요. 배우 김규리는 이번 영화 신명에서 영부인 역할을 맡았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 캐릭터를 보는 순간 자연스럽게 한 인물이 떠오르게 된 것이죠. 바로 윤석열 전 대통령의 부인 김건희 여사입니다. 특히 이 영화의 제목 신명은 김건희 여사의 개명 전 이름인 김명신을 떠올리게 합니다. 단순한 우연일까요? 그렇지만 영화 측은 실존 인물을 지칭한 적 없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개된 티저 영상은 관객들에게 명백한 인상을 심어주고 있죠. 13일 오전에 공개된 론칭 예고편에서 김규리는 김건희 여사의 트레이드마크라고 할 수 있는 특유의 반묶음 헤어스타일, 단아한 의상, 고정된 시선과 발성 톤까지 완벽하게 구현해내며 관객들을 소름 돋게 만들었습니다. 영상이 공개되자마자 각종 커뮤니티와 SNS에서는 미친 싱크로율이다, 다큐멘터리냐라는 반응들이 쏟아졌고요. 김건희를 삼킨 연기라는 말까지 나올 정도였습니다. 신명은 대한민국 최초의 오컬트 정치 스릴러라는 타이틀을 내걸고 있는데요. 그만큼 설정 자체가 강렬하고 충격적입니다. 주인공 윤지희는 어린 시절부터 분신사바, 퇴마굿 사주팔자 점괘에 심취해 자라납니다. 그리고 점차 주술의 힘을 빌려 세상의 이목을 끌고 자신의 야망을 펼치게 되죠. 이 인물은 남성을 수단 삼아 권력을 얻고 결국 얼굴, 이름, 학력, 심지어 가족관계까지도 바꾸며 다른 사람의 삶을 살기 시작합니다. 한때는 무대 뒤에서 조용히 움직였지만 점차 그 영향력을 바탕으로 대통령의 자리까지 조작해 올려놓으며 국가 권력을 장악하게 되는 과정이 그려집니다. 특히 그녀가 머무는 관저의 3번 방에서 밤마다 울려 퍼지는 괴상한 주문과 대통령 집무실 뒤뜰에 박혀있는 5개의 관, 선산 근처에 숨겨진 분홍색 건물과 봉안묘, 그리고 일본 불교풍의 사찰들 속에 숨겨진 이물감 가득한 상징들은 마치 현대 정치판을 무속과 음모의 조합으로 그려낸 듯한 인상을 줍니다. 이 기이한 현장들을 추적하게 되는 인물은 인터넷 방송사 소속의 PD 정현수로, 그는 카메라를 들고 진실을 찾아 나서며 점차 거대한 권력과 초자연적 존재 사이의 커넥션에 접근하게 됩니다. 관객들이 신명에 더욱 몰입하게 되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현실 정치와의 충격적인 유사성 때문입니다. 2021년 국민의힘 대선 경선에서 윤석열 후보의 손바닥에 선명히 쓰여 있었던 왕자. 많은 이들이 충격을 받았고 무속 논란이 대두되었죠. 이는 영화 속 장면에서도 거의 그대로 재현되며 관객들에게 데자뷰를 선사합니다. 당시 홍준표 후보는 토론회에서 우리가 지금 무속 대통령을 뽑는 겁니까? 라고 발언하기도 했고 언론과 SNS를 중심으로 논란은 폭발적으로 커졌습니다. 그 외에도 김건희 여사와 건진법사 천공 스승 명태균 씨와의 관계 역시 끊임없는 의혹을 낳았는데요. 건진법사 사건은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2018년 충주 중앙탑에서 살아있는 소의 가죽을 벗기는 굿이 벌어졌고 현장에는 코바나 콘텐츠 김건희와 서울지검장 윤석열이라는 이름이 적힌 등이 나란히 걸려 있었습니다. 일반적으로 불교에서는 살아있는 소를 이렇게 굿에 사용하지는 않는다고 하는데 소의 가죽을 벗겨 전시하고 10여 마리나 되는 돼지 사체를 무대 앞에 전시해놓고 치러진 무속 행사에 가까운 이 행사에 코바나 콘텐츠 대표 김건희의 이름이 적힌 등과 그 옆에 나란히 걸려있는 서울지방검찰청 검사장 윤석열의 이름이 적힌 것을 볼 수 있는데, 도대체 이런 행사에 윤석열, 김건희 부부의 이름, 그리고 서울중앙지검장이라는 직책이 나란히 걸려있는 것을 어떻게 해석해야 하겠냐는 여론이 있었습니다. 무속인 천공은 유튜브로 강의를 하는 무속인으로 유명한데요. 이미 강연에서 자신과 윤석열 대통령과의 친밀함을 강조하기도 했던 인물입니다. 그는 윤석열 대통령의 검찰총장직 사퇴를 조언했고 집무실 용산 이전에도 영향을 미쳤다는 의혹이 제기되었었죠. 또한 공천 개입 의혹의 핵심 인물인 명태균 씨는 무속인은 아니지만 미래를 내다보는 능력이 있다고 과시를 했던 인물인데요. 김건희 여사와 영적 대화를 나눈다고 주장했고 윤 대통령 장모의 구속을 예언했다는 등의 폭로를 하기도 했던 인물입니다. 이 모든 인물과 상황이 영화 속 윤지희와 연결된 것처럼 그려지면서 현실과 픽션의 경계는 흐릿해지고 관객들은 혼란과 몰입 사이에 빠져들게 됩니다. 영화 신명은 단순한 풍자 영화가 아닙니다. 감독과 제작진은 이 영화를 정치의 그림자를 폭로하는 오컬트 다큐 픽션이라 명명하고 있습니다. 그 시작은 용산의 대통령 관저를 왜 지었을까라는 의문으로 시작되는 듯하며, 실제로 윤석열 대통령 부부는 용산 이태원 참사가 일어난 뒤 11월 7일에 용산의 관저로 들어가게 됩니다. 용산의 대통령실은 100년 전만 해도 무덤들이 산을 이룬 곳이라고 하는데, 우리나라 무속 같은 경우는 무덤이었던 자리를 피하는데 일본 무속의 경우는 사람이 죽은 자리를 선호한다고 하는데, 일본 주술에 심취한 윤지희가 용산으로 관저를 옮긴 것 또한 이태원 참사와도 관련이 있다고 영화에 나올 것 같은데요. 김건희 여사와 친했다고 전해지는 천공 스승은 이태원 참사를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참 좋은 기회다. 우리 아이들은 희생을 해도 이렇게 큰 질량으로 희생을 해야지 세계가 돌아본다라며 아이들 희생이 보람되게 하려면 이걸 기회로 잘 써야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다시 봐도 정상은 아닌 듯한 발언인데요. 영화에서는 이 모든 것이 주술 때문에 벌어진 이야기로 나올 것만 같은데요. 이 영화는 제작비는 15억 원, 초저예산 영화지만 놀랍게도 68일 만에 모든 촬영을 마무리했고 영상 퀄리티는 웬만한 상업 블록버스터 못지않다는 평입니다. 이 영화는 6월 2일 바로 21대 대선 하루 전날 개봉됩니다. 단순히 날짜를 맞춘 것일까요? 아니면 더욱 강렬한 메시지를 전하기 위한 전략적 선택일까요? 신명은 단순한 허구가 아닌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 대한 거울일지도 모릅니다. 픽션이 현실을 모방하고 현실이 픽션보다 더 비현실적인 시대. 우리는 과연 얼마나 진실을 알고 있는 걸까요? 궁극의 질문은 여기에서 시작됩니다. 픽션과 현실을 오가는 이 영화. 저도 개봉하면 보러 가야겠습니다. 과연 진실은 무엇일까요? 여러분의 의견도 궁금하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살려주세요.
내가 웬만한 무당보다 더 잘 본다니까.
나는 영적인 사람이거든.
내가 정권 잡은 거기는 완전히 <laughs> 되게 영적인 사람이라 그런 시간에 난 차라리 책 읽고 차라리 그 도사들하고 같이 얘기하면서 삶은 무엇인가 이런 얘기를 하는 걸 좋아하지.
예, 예.
어려서.